네. 자, 그대로 발바닥 잘 지지하셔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허리 바닥에 눌러주세요. 골반 말아주세요. 그렇죠. 자, 그 상태 그대로 올라오실 거예요. 하나, 엉덩이 조여서 들어주실 거고, 둘, 그쵸. 발 안쪽 누르세요. 안쪽 누르세요. 벌어주시면 안 돼요. 그쵸. 셋, 한 번 더 올리시면서 여기 안쪽 눌러주세요. 그쵸. 자, 그대로 여기만 살짝만 눌러보실까요? 이게 살짝만 더 눌러주세요. 정지, 엉덩이 조여주세요. 자, 삼 초, 이 초 뒤꿈치 바깥으로 여세요. 마지막, 자, 그대로 내려올게요. 천천히 턱 살짝만 누를게요. 그쵸. 그대로 그대로 하나씩 하나씩 내려와서 오리궁뎅이 살짝 만들어주세요. 좋아요. 한 번만 더 갈게요. 발 안쪽 누르세요. 자, 발바닥 조금만 더 위로 올려주세요. 그쵸. 자, 발 날로 가지 않게 안쪽을 살짝 눌러내는 느낌 유지하시면서 숨 마실 거예요. 자, 내쉬는 호흡에 골반 다시 말아주세요. 다섯 카운트로 올라갈게요. 천천히 느껴보세요. 근육의 힘을. 손끝 밀어내시면서 하나, 엉덩이 들어주실 거고, 둘, 좋아요. 발 안쪽 누르셔야 된다. 셋, 그쵸. 안쪽 누르시면서 가세요. 넷, 좋아요. 한 번 더. 다섯, good. 여기서 정지. 안쪽 누르세요. 하나, 너무 좋아요. 둘, 좋아요. 셋, 좋습니다. 안쪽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. 자, 그대로 내려가실게요. 하나, 자, 둘, 그쵸. 안쪽 쓰세요. 셋, 좋아요. 넷, 턱 살짝 누르시면서, 그쵸. 다섯에 엉덩이 다운 내려놓으실 거고, 너무 좋아요. 자, 그대로 숨 들이마실게요. 그쵸.